너 오두막 시청자야 이거.
저는 그냥 용서 안 할래요.
용서를 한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가서 사과하세요 차라리.
저는 그 사람 닉네임 까서 치지직 글로벌 밴 해야 한다 생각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마녀가리 삼 회차가 돌아왔습니다. 이번 삼 회차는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말하지 못했었던 과거의 잘못들 혹은 고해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모은 고해성사입니다.
음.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마녀가리 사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여러분들?
메뚜기 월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초딩 시절 시골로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처음 본 논과 밭 풍경, 새로운 먹거리는 어린 시절의 나에게는 좋은 자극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제가 좋아하는 음식은 이상하게도 메뚜기 튀김이었어요. 그런데 매번 옆집에서 메뚜기를 튀길 때마다 얻어먹으니 양이 부족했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제가 직접 메뚜기를 튀겨 먹기로 결심했습니다. 일 점 오 리터 페트병 가득 메뚜기를 잡고 집으로 돌아와 기름을 끓였습니다.
어.
기름이 충분히 뜨거워질 때 저는 반숨의 메뚜기들을 부어 넣었습니다.
아이고.
그리고 우리 집은 멸망했습니다. 기름에 넣는 순간 백 마리가 훨씬 넘는 메뚜기가 온 사방으로 튀어나오기 시작했고 그렇게 우리 집은 메뚜기 테마하우스가 되었습니다.
아. 으.
원래 메뚜기를 잡아놓고 하루 정도 방치해서 힘도 빼놓고 똥도 빼고 했어야 했는데 그건 내가 몰랐지. 최대한 수습해보려 했지만 식탁에 메뚜기, 티비에 메뚜기, 소파에 메뚜기, 이불 속 메뚜기.
와.
우리 가족은 메뚜기의 저주로 메뚜기가 나타날 때마다 메뚜기 타고 펄쩍펄쩍 뛰어올랐습니다.
어우.
엄마는 메뚜기가 나올 때마다 등짝을 갈기셨고 일 메뚜기 삼 등짝으로 딜교 쌉 손해였어요. 약 이 주가 지나서야 더 이상 살아있는 메뚜기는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와.
아.
한동안 고생한 우리 가족과 억울하게 운명하신 메뚜기들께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올립니다.
아우. 아니 이거 사연자분이 너무 유쾌하게 글을 써 가지고.
맞아, 그 필력이 좋으시네.
이게
어 근데 개초딩도 참 좋네.
아니 필력 미쳤네.
이분은 근데 사실 죗값을 이미 치르긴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이게 용서가 가능한지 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요.
등짝 정도 때리는 정도면은 가능할지도?
아이고.
물론 제가 메뚜기를 안 잡는다는, 안
등
아니요, 후즈님.
잡을 수,
자다가 머리 위에 메뚜기가 <laughs> 붙는다고 생각해보세요.
아, 아,
자고 있는데 눈 딱 떴는데 메뚜기가 후즈님 눈앞에 있는 거야.
안 될 것 같은데?
마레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laughs>
아 저는 어 좀 이상하게 들릴 수 있는데 제가 사실 웬만한 곤충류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메뚜기 좀 저한테 호감 곤충이라서 저는 이거 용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응?
예?
가볍게. 예. 아 뭘 역시 인외야 뒤질래? 아 죄송합니다.
아, 나도 그래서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아 시청자들 아니!
역시 이내를 마녀님이야.
위험 위험하잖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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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 아니요.
<laughs>
그러면 새봄님은 또 어떠신지?
저는 그 용서가 가능한데요. 제가 만약에 남동생이 저렇게 메뚜기를 잡아왔다?
네.
그럼 그날은 일단 진짜 소리 질렀을 것 같은데 스트리머라 썰풀이가 될 것 같아요.
네네. <laughs> 아, 방송에 맛있는 재료로.
좋은 소스. 네. 유튜브의 박재용으로.
어, 소니꾸는 어떤가요?
<laughs>
사실 뭐 가족이었으면은 사실 용서 못 했을 것 같은데 우리 집 아니잖아.
예.
그래서 재밌어요.
우리 집 안녕.
<laughs>
맞는 말이긴 해.
통신비 도둑. 아마 춘식이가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일일 때 일입니다. 당시 저희 동네에는 크레이지 아케이드가 유행이었습니다. 옆집에 동갑인 친구가 새로 이사를 왔었는데요. 같은 반이 되어서 친하게 지냈습니다. 그 친구는 크아를 저희와 처음으로 했는데 뉴비인지를 할 때마다 그 친구에게 치욕을 맛보게 해주었더랬죠. 그런데 어느 날 그 친구가 럭셔리 마리드를 구매하고 왔지 뭡니까? 당시 아홉 살의 무과금 유저인 저에겐 럭셔리 마리드란 꿈도 못 꿀 그런 존재였죠. 럭셔리 마리드를 장착하고 온 그 친구와 붙을 때마다 서서히 패배의 맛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대로는 가만히 있을 수 없는 저는 해서는 안 될 선택을 하고 말았습니다. 바로 친구네 집 전화로 에이알에스 결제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친구와 같이 한판 하자고 한 뒤 에이알에스 결제를 그 친구 집 전화로 입력 후 바로 달려가 친구가 모니터에 한눈을 판 사이에 넥슨으로 전화를 걸어 결제를 진행하였습니다. 음, 그렇게 럭셔리 마리드와 샤샤샥을 구매했더랬죠. 그 친구는 럭마와 샤샤샥을 어떻게 샀냐고 물어봤지만 전 대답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 친구는 아직도 모를 겁니다. 제가 어떻게 럭마를 샀는지. 최근에 그 친구의 청첩장이 왔는데요.
뭐
사죄의 치그, 축의금으로 십 년 넘게 묵은 죄를 씻을 수 있을까요?
아니.
오, 시다시.
<laughs> 친구네 집 전화 도둑입니다.
와, 진짜 대단하다.
어.
오, 시다시.
행동력이 럭셔리 마리드만 샀다면은 그, 그래 뭐 똑같이 샀으니까 괜찮은데 샤샤샥은 왜 샀냐고요.
와.
샤샤샥까지.
그러니까.
자기 흑심까지 담아서 꽉꽉 눌러서 지금 현, 현금 결제를 했거든요.
어.
제 생각에는 이자까지 쳐가지고 놀랄 만큼의 축의금을 내면 용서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아 인정, 인정.
에, 용서 가능.
음.
아 저는 이 친구랑 지금 청첩장을 받을 정도로 어쨌든 길게 이어온 우정이잖아요. 친구가 눈치를 못 챘을 것 같지 않은데 계속 친구를 해준 거부터가 이제는 축의금으로 죄를 갚을 때 되지 않았나.
음,
한 십 년 이자 쳐서 깔끔하게 오십만 원만 냅시다. 예.
세다 세.
어.
오십만 원이면 용서
아,
아 쌉 가능, 쌉 가능.
가능하지.
그럼, 그럼, 그럼.
무조건 가능이지. 응.
저는 용서하겠습니다.
저는 용서 못합니다. <laughs> 저는
<laughs>
계속, 아니, 둘이서 여기 계속.
아주 괘씸합니다. 남의 집이잖아요.
음.
맞아.
남의 집 전화로 이렇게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했다라는 행동은 아주 못된 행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음.
사실 청첩장은 친하다고 주는 게 아니라 그냥 돈 낼 수 있을 만한 사람들한테 일단 다 돌리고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
으아 무적 맞아,
네.
그런 거예요? 저 잘 몰라요.
그, 그 수긍을 하기 위한 행동이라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이
속상했다.
맞지,
사람이
아 친한 사람한테 주는 거
맞지.
진짜 친한
아니었어?
예.
친구라고 생각한다는 건 전 공감하기 어렵습니다.
어.
네.
네, 알겠습니다.
음.
사실 알바생분의 의견은 중요하지 않고요.
어.
우리 후스가.
<laughs> 다음으로.
<laughs>
<laughs> 아니 자꾸 벌떡 일어나서 사라져.
자, 우리 후즈가.
<laughs> 사막화의 심각성. 저에겐 고등학생 때부터 사귀어온 친구가 있습니다. 친구에게는 한 가지 고민이 있는데 그것은 탈모입니다. 친구는 평소 낙천적이고 긍정적인 성격으로 탈모와 관련된 여러 가지 장난을 웃으며 넘겼었습니다. 그렇게 성인이 된 후 오랜만에 본 친구는 어째 정수리 부근이 조금 더 비어있는 상태였고 저는 무심코 정수리 사막화 육십 퍼센트 진행 중 크크 라고 말을 꺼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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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친구는 처음엔 야 하지마 라고 웃으면서 얘기하면서 저와 투닥였지만 이후 만남마다 저는 사막화 육십오 퍼센트, 칠십삼 퍼센트 크크 이런 식으로 수치를 점점 올리니 친구는 더 이상 웃지 않고 화를 냈습니다.
아, 아,
화내는 친구를 앞에 두고 야 화내지 마, 머리 열받으면 더 빠질라 크크 라고 이야기하니 친구는 어이없어하면서 너가 화나게 하잖아 라고 얘기했습니다. 사막화로 놀리면 사실 친구가 진심으로 화를 낼 것 같아 저는 사과를 건네면서 야 그런데 콩 심은데 콩 나고 팥 심은데 팥 나는데 너는 왜 머리는 안 심냐? 라고 말하자 친구는 결국 폭발했고 저는 그
와, 진짜 잔인해.
음.
상황에서도 인간의 탈을 쓴 짐승마냥 탈모 난 풍성해서 모르겠는데 야 탈모야 먹어봤자 의미 없어 그냥 호흡기 떼라 야 탈모를 받아들이는 사 단계 이거 밈 봤음 크크 등등 수많은 나쁜 말을 했습니다. 친구는 해탈해 결국 어이없어하는 상태로 돌아왔고 지금도 간간히 사막화 이야기를 꺼내거나 그만 좀 꺼내! 이 자리를 빌어 친구에게 용서를 구하고 싶네요. 미안하다 친구야. 솔직히 탈모약 계속 먹는다고 무슨 효과가 있냐고 말했지만 그래도 사막에 나무를 심듯 조금씩 살아나는 너의 정수리를 보면 녹지 사업이 완전 효과가 없는 건 아니었다 생각이 든다. 부디 나를 용서해주고 앞으로도 우리 친구로 지내자.
와, 진짜.
아, 내가
보내! 사형! 너 어느 방 시청자야 이거 사형! 와 이걸 지금 용서해달라고 보내는 겁니까? 와 나 진짜
안 돼.
아, 이거는 진짜 이자이.
와 나 진짜 읽다 읽다가 진짜 울음이 터져가지고.
너무 충격이야.
저는 그냥 용서 안 할래요.
어 절대.
<laughs> 야, 용서의 여지가 있나요?
그냥 웃고 넘어갈 수 있는 타이밍이 사실 한 여섯 번은 있었거든요. 근데 <laughs> 그거 단계를 다 전부 다 마지막에 여기 자리를 빌려서 뭐
<laughs>
맞아.
용, 용서를 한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가서 사과하세요 차라리. 여기 자리는 안 됩니다. 못 빌려줘요. 야, 여기 안 돼 여기는.
저는 그 사람 닉네임 까서 치지직 글로벌 밴 해야 한다 생각합니다.
아 동의합니다,
네.
동의합니다. 밴 공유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합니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닉네임 들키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그렇 조심해.
너 내가 주시한다. 사천단가 한국 지부. 제가 살던 곳은 엄청 시골인 곳입니다. 상할머니께서는 가끔 저에게 두 시간 거리에 있는 곳에 가서 음식을 가져오는 심부름을 시켰는데 거기 사시는 분이 가문 대대로 내려오는 비법이 담긴 음식들을 만드실 수 있어서 그걸 가져오게 하셨습니다. 그날은 유독 비가 많이 오던 날이었습니다.
할머니께서 몸이 안 좋으셨는지 여김없이 심부름을 시키셨고 저는 비가 많이 오는 날씨에도 겁없이 심부름을 갔습니다. 무사히 목적지에 도착했고 거기 계신 아저씨께서는 정말 좋은 술이니 집에 도착하기 전까지는 절대 열지 말라고 신신당부하시면서 큰 병 세 개를 보자기에 싸주셨습니다. 그렇게 집에 가던 중 비가 많이 와서 다리가 비에 무너져 버렸고 하는 수 없이 저는 근처 버스 정류장에서 비를 피하기로 했습니다.
음.
그렇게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하고 있던 때에 한 아저씨께서 다리 상태를 보러 오셨고 다행히 트랙터 정도라면 무사히 지나갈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면서 저에게 잠시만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던 중 아저씨께서 제 옆에 보자기를 발견하고 물으셨습니다. 그 옆에 보자기는 뭐냐? 이거 술이에요. 술이라고? 아니 누가 심부름 시켰는데? 상할머니요. 아저씨께서는 상할머니께서 드시는 술이니 장수의 비결이라 생각하셨는지 한 모금 달라고 하셨습니다.
예.
트랙터도 불러주신 고마운 분이라 전 열지 말라는 경고를 무시하고 술 한 병을 열어버렸습니다. 근데 술을 열자 갑자기 지독한 거름 냄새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아, 어우 진짜 김씨네는 소한테 뭘 먹이길래 어우 이런 냄새가 나냐. 그렇게 아저씨는 말씀하시곤 병나발을 부르셨습니다.
음. <gasps>
그러던 중 갑자기 몸을 부들부들 심하게 떠시면서 크악! 하고 굉음을 지르셨고 그대로 쓰러지셨습니다. 어릴 적에 저는 이상하게도 아, 취하셔서 잠드셨구나 라고 생각하고 트랙터를 타고 무사히 집에 도착하셨습니다.
어.
그간 있었던 일들을 아버지께 설명했더니 크게 놀라시며 급하게 할아버지와 같이 집을 나가셨고 나중에 할머니께 들었는데 네가 가져온 술은 그 똥술이라 그래가지고 변으로 만든 건데 아유 그 평범한 사람이 잘못 먹으면 똥도 골라 죽을 수도 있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음. 어. <gasps> 오. 아이고.
그러니 함부로 다른 사람들한테 주지 말라고 하셨고 저는 상할머니가 돌아가실 때까지 다른 분들께 음식을 드리는 일은 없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면 고해성사가 아니죠. 사실 똥술 이외에도 각종 음식들을 오는 길에 마주친 마을분들께도 나눠줬었는데 나중에 알게 된 것들로는 지렁이로 만든 탕, 육지의 온갖 동물들의 고환으로 만든 지옥탕, 지네와 닭을 같이 끓인 백수, 개구리로 만든 튀김, 초갑지 지붕, 바꾸는 날에는 굼벵이 볶음과 이외에도 당, 정체를 당최 알 수 없는 기상천외한 것들이 많다고 아버지께 들었습니다.
오.
이 자리를 빌려 저희 무지로 인해 기괴한 음식들을 드신 지역 어르신분들께 그 늦었지만 사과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정말 죄송합니다.
아, 진짜 어마어마한 사연이었죠.
와! 이야. 사천
어우.
진짜 사천당가 맞죠?
당가가 너무 잘 어울리네. 예, 그
<laughs>
예.
자체네요.
고의는 아니었지만 거의 뭐 살인 미수랑 다름이 없지 않나.
어. <laughs>
실은 사실 어르신들이 어떻게 됐는지는 확인을 못해요.
어 근데 놀라워요.
어.
똥술이 뭐예요?
음,
똥술 뭐야?
저 저도 처음 들었음.
똥으로 담근 술이겠죠?
근데 누, 누구 똥이요?
어.
<laughs>
아,
그게 그게 중요해요,
걸음?
No!
새봄님! 되게 신기한 사연이어 가지고
음.
음.
뭘 우 우리가 용서를 해도 되나?
맞아. 어.
막 이러 용서 안 하면 뭐고 어.
우리가 용서해도 되나?
저도 진짜 소니콘 말대로 이거를 용서를 하고 말고의 제 문제조차 지금 판단이 안 됩니다.
어느 포인트를 용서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
마냥 기괴한 건 아닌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 저기 적혀있는 것 중에 몇 개는 이미 들어본 것들이 몇 개 있어서.
와.
어,
개구리 튀김
음.
후즈는 잘 알고 있구나.
이런 거.
아, 안 먹었어요.
음. 아.
아니에요. <laughs>
<laughs> 호박죽 제가 피시방 알바를 하던 시절이 있던 일입니다. 저는 야간 타임이었고 오후 타임의 누나는 상당한 미인이었기에 저는 교대 후 참지 못하고 누나가 앉아있던 의자에 코를 박고 말았습니다.
아, 시작부터.
진짜?
으. 들뜬 마음을 가라앉히지 못한 저는 오버워치를 하던 여성 손님의 의자에도 한참을 달라붙어 있었고 몇 주 후 사장님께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 "아 저기 저 내가 누구한테 말은 안 할 테니까 이번 주까지만 나오는 걸로 하자."
어.
그 피시방은 나름 그래 그 누나들이 많이 오던 곳이기에 저는 그저 아쉬울 따름이었습니다.
미치겠다. 아니, 아니 지금 걸린 게 쪽팔린 게 아니라 <laughs> 그만둔 게
이게 무슨 아.
아쉽다. 이, 이 욕 한번 싸가게 해주고 싶은데
아쉽다고?
아 저기 저
참았습니다.
제 죄
예.
이거 그
죄송한데 뭐 이거 용서해 달라는 말도 없이 그냥 이렇게 왔나요 진짜?
네, 이게 끝이래요,
이게 끝이에요, 설마?
어.
여러분들.
와, 아, 아,
아 그냥 근데 고해성 근데 이게 고해성사에 제일 잘 맞지 않아?
뭐, 뭐?
뭔가?
진짜 고해성사네.
와, 나 자리에서 일어나고 싶어, 지금.
어.
나 너무 화났어.
후즈 한번 일어나
아.
후지야, 일어나 볼래?
볼래?
일어나 볼래, 한번?
솔직히
일어나 볼래?
<laughs> 어.
일어나면은 안돼!
<laughs>
사연자 사연을 재현하지 마세요!
아, 미친! <laughs> 님들!
<laughs> 아 이런 거구나.
아, 음, 이런 느낌.
후즈님 기분이 어떠신가요?
사연자 용서받고 음.
기분이 안 좋아요.
누구한테 말은 안 할 테니까
<laughs>
기분이 안 좋아졌어요.
이번, 이번 주까지만 나오는 걸로 하자.
음. <laughs> 용서 못할 것 같아요.
저도 용서 불가능.
음.
용서 가능하신 분?
아 이거 아 절대 안 됩니다. 이거는 상상으로는 할 수 있지 상상으로는.
어 머릿속에만.
이걸 이걸 사장님이 얼마나 놀랐으면 사장님이 너무
음.
그러니까.
가엾습니다. 약간.
아 근데 용기 내서 사연 보내준 거에 대해서는 리스펙합니다.
에.
근데 약간 여기는 용기 내서 보냈다기보다 약간 '아 배설하고 시원하다.' 약간 이런 느낌.
아 그런 건가?
아 왜냐면
아.
어, 시원, 시원하게 싼 건가?
용서해 달라는 말도 없어요. 예. 앞에 사연이랑
아 맞네.
음,
마지막에
다르게.
어, 그러네?
아쉽다고 한 거 보면 좀 킹받긴 해요.
아쉬울 따름이라고 했네.
어.
아 열받네.
어.
그럼 설마 이제 이번 주까지만 나오는 걸로 하자 했을 때 그 마지막 남은 일 동안 더 열심히 막 큰카했다는 건 아니겠죠?
음, 음.
아 싫어,
아!
어, 설마.
싫어.
아. 어우.
이렇게 마지막 사연이었는데요. <laughs>
어.
속이 안 좋아요. <laughs>
오늘 사연 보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또 열심히 참여해주신 게스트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재밌었다.
끝.
끝.
다음 주에도 오시나?
재밌다.
아, 다음에도 오시나요?
어, 제 불러야 될 것 같은데?
다음에 또 부르면 오실 듯?
<laughs>
아 불러주시면
새봄님 보고 싶어서?
응.
옵니다. 불러주시면 옵니다.
<laughs>
새봄님.
의, 의자
아
어디, 어디?
추천.
누구
<laughs>
아 계신가요?
님!
아니 스튜디오에서 이러시면 안 돼요, 선생님.
여기였나? 마리아 누나 자리.
아
음.
음.
내
<laughs> 그렇다면 나도 후즈 의자 냄새 맡아야겠는데?
음. 음.
아우, 뭐 냄새를 맡아, 이 저가.
아 까지 나왔어.
<laughs>
역시 어 평화로운 오늘의
냄새
아,
마녀가리입니다.
맡으려면 그, 그걸로 입고 있어야
예.
예.
돼.